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, 수학 일 팔백구십구 번 문제. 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 수, 같은 간격 떨어져 있으면 이 중간에 있는 숫자를 등차 중항이라고 하는데요. 등차 중항은, 어, 간격이 같으니까 차이가 같겠죠. 정리하면 등차 중항의 두 배는 나머지 두 항의 합과 같아요. 이 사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m은 알파 베타의 등차 중항이다. m의 두 배는 알파 플러스 베타와 같겠죠. 그리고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 두 근의 합은 이 차 계수분의 상수, 일 차 계수의 부호 바뀐 사. m은 이, n은 m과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의 등차 중항이다. 이엠엔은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. 통분해서 계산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분의 베타가 이엔이네요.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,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이 차 계수분의 상수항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이분의 일. 따라서 n은 이로 나눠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. M 곱하기 n은 m이 이, n이 사분의 일, 마이너스 사분의 일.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.